안녕하세요. 클래식 모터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이천이십육 년형 기아봉고 픽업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모델은 완전히 새롭게 디자인된 외관과 향상된 성능, 그리고 실용성을 극대화한 인테리어로 상용차 시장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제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기아봉고는 이전 세대보다 훨씬 세련되고 강인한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에는 기아의 새로운 시그니처 tiger face 그릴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엘이디 헤드램프는 얇고 날렵하게 디자인되어 현대적인 이미지를 강조하며 주간 주행 등은 상단 라인을 따라 수평으로 뻗어 있어 차량의 폭이 더 넓어 보이는 효과를 줍니다. 범퍼 디자인도 더욱 단단하고 공격적인 느낌을 주며 안개등 하우징은 블랙 하이 글로시 마감으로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측면으로 넘어가면 전체적으로 균형 잡힌 비율과 실용적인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휠하우스 주변은 플라스틱 cladding으로 마감되어 있어 거친 작업 환경에서도 차체를 보호합니다. 알루미늄 합금 휠은 십육 인치 또는 십칠 인치로 제공되며 이전 모델보다 디자인이 훨씬 역동적입니다. 또한 사이드 미러에는 엘이디 방향 지시등이 내장되어 안전성을 높였고 도어 손잡이는 바디 컬러로 통일되어 깔끔한 인상을 줍니다. 뒤쪽으로 가면 테일 램프 역시 엘이디로 변경되었고 픽업 트럭답게 짐칸의 접근성을 높이기 위한 낮은 리프트 게이트와 보조 스텝이 추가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실내를 살펴보겠습니다. 기아는 상용차라 하더라도 운전자의 편의성과 안락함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봉고의 인테리어는 완전히 새롭게 설계되었으며 세련된 대시보드 디자인과 고급 소재가 적용되었습니다. 중앙에는 십 점 이오 인치 인포테인먼트 터치스크린이 탑재되어 있으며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합니다. 계기판은 디지털 클러스터로 변경되어 운전 정보가 직관적으로 표시되고 스티어링 휠에는 다양한 기능 버튼이 배치되어 있어 조작이 편리합니다. 수납 공간 역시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센터 콘솔에는 넓은 트레이와 컵홀더, 그리고 유에스비-C 포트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좌석은 내구성이 뛰어난 패브릭 또는 인조가죽 옵션으로 제공되며 상위 트림에서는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기능도 포함됩니다. 소음 차단을 위해 도어와 바닥 부분에 흡음재가 추가되어 장시간 운전 시에도 쾌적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제 성능 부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봉고 픽업은 기존 디젤 엔진 외에도 전동화 옵션이 도입될 예정입니다.
기본형은 이 점 이 리터 스마트 스트림 디젤 엔진을 탑재하여 약 이백이 마력과 사십오 킬로그램의 토크를 발휘합니다. 팔 단 자동 변속기와 조합되어 부드럽고 효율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연비는 복합 기준 약 십일에서 십이 킬로미터 엘 수준으로 이전 세대보다 약 칠 퍼센트 개선되었습니다. 또한 기아는 친환경 시대에 맞춰 전기 봉고 이브이 모델도 함께 출시할 계획입니다. 전기 버전은 팔십사 킬로와트아워 배터리를 탑재하여 일 회 충전 시 약 삼백오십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으며 급속 충전 시 삼십 분 만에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가능합니다. 즉각적인 토크와 정숙한 주행감으로 도심 운송용으로 매우 적합합니다. 주행 성능 면에서는 서스펜션 세팅이 눈에 띄게 개선되었습니다. 전륜은 맥퍼슨 스트럿, 후륜은 리프 스프링 구조를 유지하면서도 하중 분산 설계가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덕분에 빈 차 상태에서도 튀지 않고 짐을 실었을 때는 안정적인 자세를 유지합니다. 핸들링 역시 더 정교해져 좁은 골목이나 주차 공간에서도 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안전 사양도 상당히 강화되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후측방 충돌 경고, 운전자 주의 경고 등 다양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아이에스 이 적용되었습니다. 특히 전방 카메라와 레이더를 통해 보행자나 자전거를 인식하는 기능이 추가되어 상용차로서는 매우 높은 수준의 안전성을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가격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봉고 픽업의 국내 기본 모델은 약 이천사백만 원부터 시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중간 트림은 옵션과 편의 장비에 따라 약 이천칠백만 원대, 상위 트림은 약 삼천만 원 이상이 될 전망입니다. 전기 모델인 봉고 이브이는 배터리 용량과 사양에 따라 약 사천오백만 원에서 오천만 원대 사이로 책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가격대는 경쟁 모델인 현대포터와 비교했을 때 큰 차이는 없지만 디자인과 실내 품질, 그리고 첨단 안전 사양 면에서는 봉고가 한 발 앞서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게다가 기아는 이천이십육 년형 봉고 구매 고객에게 오 년 또는 십만 킬로미터의 보증기간과 함께 주요 부품 무상점검 프로그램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봉고 픽업은 단순한 일용차를 넘어 비즈니스와 일상 모두에서 만족을 줄 수 있는 실용적인 파트너입니다. 외관은 더욱 세련되고 강인하며 실내는 안락하고 편의성이 뛰어나고 주행 성능은 강력하면서도 효율적입니다. 여기에 합리적인 가격까지 더해지니 중소상공인이나 자영업자에게는 매우 매력적인 선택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클래식 모터에서는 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봉고 픽업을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엔 이번 모델, 어떤 점이 가장 인상적이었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흥미로운 차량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